이제 생일 축하해볼까? 생일 축하합니다.
아이씨, 뭘 줄 모르네.
뭐라 해야 되는데?
어, 코키도 생일 축하 그 노래를 들어야지.
아, <laughs> 아 그거 틀까?
아니, 씨.
어, 미안하다, 미안하다. 아직, 아니, 아직 반밖에 안 다. 근데 그거 유튜브 키제이 걸려. 생일 축하 노래 틀자. 와우. 와, 지카님 10,000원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와, 이제 이거 지금 여기 안 보이시겠지만 그 20살로 돼 있거든요. 세는 나이 만 20세. 와, 나도 이제 생일이다. <laughs> 와, 나도 이제 성인 탈출이라니. 미성년자 탈출이구나. 다들, 에이, 키도 유튜브를 약 6년 가까이 보시느라 수고하셨고요. 키도야, 너도 정말 수고했어. 너도 이제 성인이니까 세금 내야겠지? <laughs> 군대 가야겠지? 아이고, 노래나 부릅시다. 와, DJ를 해야겠다. 예! 예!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기도에 생일 축하합니다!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to you. Happy birthday to my me. Happy birthday to 나키도. 아, <laughs> 레전드 방송 이라네. 아, 일단은 예, 다들 제 유튜브 약 5년 반 동인가 6년인가 아무튼 제가 몇 년인지 몰라가지고 다들 봐주시느라 정말 감사하고요. 이 성인 큐도 예, 앞으로도 열심히 해서 블록맹고가 섭종하는 그날까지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laughs>